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다 보면 거듭 강조하는 내용의 말씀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무엇인가 중요한 것을 emphasize, 강조하려고 할 때 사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repetition, 반복입니다. 거듭해서 같은 말과 같은 내용을 그 구절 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그리 길지 않은 8구절이라고 하는 그 성경 말씀 가운데서 동일한 내용, 어쩌면 똑같은 내용 같은 그 말씀을 무려 4번씩이나 반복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슨 말인지 무엇인지 우리 한번 같이 살펴봅니다. 17절 말씀 먼저 봅니다. 각 사람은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분수 그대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처지 그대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내가 모든 교회에서 명하는 지시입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때의 처지에 그대로 머물러 있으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때의 처지에 그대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보시다시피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각 사람은 하나님께서 부르신 상황, 처지, 신분 그대로 살라고 하는 동일한 메시지를 이 세 구절, 우리가 세 구절을 지금 읽었는데 이 세 구절을 통해서 무려 4번씩이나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에 각 사람마다 신분이 다릅니다. 상황이 다르고 처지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처한 상태가 다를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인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그때 노예 신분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은 귀족이나 왕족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보게 되면 로마 시민일 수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고, 또는 독신인 사람, 결혼한 사람, 아니 어쩌면 이혼한 상태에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살펴보게 되면 그 안에는 부자와 가난한 자, 주인과 노예, 로마 시민권자와 외국인, 사회적인 강자, 여기는 약자, 할례를 받은 사람, 그러지 못한 사람, 그 처지나 신분이나 형편이 너무나도 다르고 각각 주어진 그 상황과 처지가 다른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해서 바울은 조금 전에 본 그 구절들의 말씀을 통해서 각 사람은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그 신분과 상황 안에서 그대로, 오늘 계속해서 나오는 말씀이 그대로입니다. As it is, as it is. 그대로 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인데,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이냐? 그 이유를 보니까 각 사람이 자라온 그 가정이나 배경, 그 환경이 다르고 직업이나 성별, 나이 또는 인종이나 국적이 다 다른 것은 바로 주님께서 당신의 그 깊으신 뜻과 섭리 가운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상황과 처지와 신분들을 나름대로 그 섭리 가운데서 허락하여 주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컨대 어떤 사람은 믿는 배우자와 결혼한 사람도 있지만 반대로 믿지 않는 비그리스도인과 결혼한 사람도 있지만 그 같은 모든 다양한 상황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다. 네가 처한 그 상태, 상황, 그 신분 또는 그 너에게 주어진 그 모든 circumstance가 다 하나님께서 지금 너에게 어떤 뜻 가운데서 세우신 자리이고 그 처지다라고 말씀하면서 그 영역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그 영역 안에 머물러 있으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바울은 계속해서 거듭하고 있는 것인데 우리는 그 이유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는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이전에는 여러 파가 갈려서 나는 누구 스승을 모신다, 나는 어떤 스승을 더 존경한다, 아니 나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본다 이러면서 서로 다투었던 고린도 교인들인데 그들 가운데는 또 다른 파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들이 되면서 자신의 그 사회적 신분이나 그 관계, 조금 전에 언급했던 그 모든 처지와 신분이나 관계, 이 같은 것을 다 끊어내고 이제는 새롭게 바꾸겠다라고 하는 그 경향 때문에 교회 안에 또한 사회적으로 적지 않은 문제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지 않는 배우자를 버리고 독신 상태로 나는 그냥 남아있겠다 해서 자꾸 이혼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생겨났고, 또는 노예 출신의 경우에는 그리스도 안에서는 모두가 다 자유인이라고 했는데 왜 내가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느냐, 나는 더 이상 노예 신분을 나는 인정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같이 다니는, 교회 다니는 주인에게 나는 더 이상 당신이 뭐라고 한들 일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게 되면서 사회적인 이슈가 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고린도 교인들의 행동과 결정들에 대해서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것은 결코 그리스도의 복음이 지향하는 것이 아니다. 사회 문제를 일으키고 또한 있는 여러분들 가운데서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것은 복음의 방식과는 거리가 먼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가 어떠한 사회적 지위나 신분이나 또는 처지에 있든지 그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넓은 기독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같은 말씀을 하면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다가 어떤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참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존경을 받으셨던 이 목사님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말하면서 뭐라고 말했느냐? 그리스도인 중에는 막노동하는 사람들도 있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을 던졌습니다. 그러시면서 말씀하신 것이 기독교인 모두가 다 의사이고 변호사이고 교수라면 막노동판에 있는 사람들은 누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하루 종일 탄광 속에서 일하는 광부들은 누가 전도하겠습니까? 교회 안에는 사회 각계각층에서 전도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모두가 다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남긴 것입니다. 바로 이 같은 맥락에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 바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렇게 호소하고 있는 듯합니다. 만일 우리 교회 안에 귀족들과 주인들만 있다면, 마스터들만 있다면, 그러면 노예들은 누가 전도하겠습니까?
만일 교회 안에 할례 받은 유대인들만 있다면, 그러면은 그 교회 안에 부자들만 있다면, 또한 교회 안에 로마 시민권자들과 귀족들만 있다면, 지식인들만 있다면, 그렇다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누가 그들을 그리스도로 인도하겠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사회 각계 각층 이러한 신분, 또한 다른 사회적인 지위와 형편 속에 있는 사람들을 각각 부르시는 이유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인데, 그 다양한 사람들이 사회의 모든 영역 곳곳에 나가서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그래서 나 한 사람이 필요한 것이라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의 교회에 꼭 필요한 존재라고 말하면서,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충성하라고, 그 부르신 처지에서 주님을 바라보라고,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길을 찾아보라고, 이렇게 바울은 권면한 것입니다. 부르신 그 자리에서 그대로. 21절 말씀입니다. 노예일 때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을 이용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노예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때 처지에 그대로 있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십시오. 바울은 이 구절들을 통해서 노예로서 자유로운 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기회를 포착하라고, 당연히 그것을 사용하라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내가 노예이든 자유인이든 또는 독신이든 결혼한 사람이든 그리고 할례자이든 무할례자이든 간에 우리는 모두가 다 주님 안에 속한 자유인이라고.
우리는 주님 안에서 다 자유인이라고. 그러면서 또 역설적으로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러나 또 우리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입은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노예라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든지 그 자리에서 그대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 나는 내가 지금 처한 그 상황, 상태, 내게 주어진 그 신분, 그것이 무엇이 되든지 간에 혹시 그것으로 인해서 나는 그 주님을 더욱더 잘 섬길 수 있는데 주님 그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혹 불평 불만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 같은 진지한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던져보며 우리의 삶을 성찰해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이 세상의 상황들에 좌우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 어떠한 형편이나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성도들이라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어떤 신분입니까? 또한 어떤 상황입니까? 내게 주어진 그 신분과 자리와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고 계신 것은 무엇입니까? 진지하게 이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